또 다른 이동식 주택이 제작되는 현장, 충북 제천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아이고, 고생하시네요. 얘네들 때문에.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 아이.
저희가 빨리빨리 못 만들어 드려서.
너무.
주문했던 캠핑카를 받으러 온 고객.
와. <laughs> 이게 보니까 좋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캠핑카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요?
TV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생활에 필요한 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는데요. 저희가 집은 없는데 캠핑카가 있어서 좋네요.
집이 없어요?
네. 집은 없는데. 좋아? 부럽다.
집 대신 캠핑카를 선택한 이들, 반려견을 위해서였습니다.
캠핑카를 하면 어디든 갈 수 있어서 얘네들이랑 세워놓으면 저희 집이잖아요. 펜션이고.
비용 때문에 무리를 했지만 마음에 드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이거 잡고요. 이렇게 위로 올리세요. 이거. 그래가지고 앞으로 당기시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아, 우와, 자동이네요. 우와.
이렇게 올라가서 딱 하면 고정이 돼 있어요.
우와. 편해?
응, 응, 편해.
여기 밥상이 딱 나오네.
응.
제일 마음에 드는 건 구조입니다.
항상 무서웠거든요. 카라반을 하면 공간이 이렇게 무슨 밖에서 무서우면 이렇게 가지를 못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놀다가 앞에 무슨 일 있으면 바로 가서 도망갈 수가 있잖아요. 여자 둘이 다니니까.
왜,
온다 싶으면 이렇게 와가지고 하고 자면 되니까.
안전하게 해달라는 고객의 요청에 맞춰 제작된 캠핑카.
그쵸? 이렇게 가서 도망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묘미인 것 같아요. 여자 둘이 해도 좀 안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막 경차에서 미치려고 하는 그게 너무 답답하니까 그 대신 여기 오니까 여기 애가 미친 <laughs> 좋아갖고 넓으니까.
아, 예.
어.
그죠?
<laughs> 사람을 위한 보람만이 아니라 개를 위한 보람.
감사합니다.
<laughs>
너네를 위한 보람이다. 어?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날아갈 것 같아요.
나 오랜만에 타보는 포트.
탔어? 아휴.
6개월 만에 타본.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즐겁게 잘 사용하십시오.
네, 만드시느라고 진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감사합니다. 즐겁게 사용하시고요. 안전하게 사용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형태는 비슷할지 몰라도 내부 구조는 천차만별. 맞춤형이 갖는 매력입니다.
캠핑카가 출고되면 새로운 제작이 시작됩니다. 아직 번호판도 달지 않은 새 트럭. 캠핑카로 변신할 차량입니다.
이거 다 떼어내고 적시한 다 떼어내고 떼어내야지.
불필요한 부품은 분리해 정리하는 것이 우선. 그 다음 운전석 뒷부분을 절단합니다. 위험한 작업. 날카로운 칼날만큼이나 작업자들의 신경은 곤두섭니다.
그러면 운전대에서 내려서 이렇게 올라타야 되잖아요. 여기서 바로 그냥 탈 수 있고.
바로 이어지는 공정은 차량의 기본 틀 제작.
일반적인 트럭들이 가지고 있는 차 폭은 대개 1m 75 정도 되는데 저희가 만드는 차들은 보통 뭐 2m 정도의 폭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걸 넓혀줘야 됩니다.
작은 오차도 용납되지 않는 작업. 실수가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닥이 완성되면 차량 뒷부분이 새롭게 설치됩니다. 생활을 하는 공간, 안전과 내구성을 고려해 꼼꼼하게 작업을 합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해서 고정도 하지만 실리콘 작업하지만 이거 보시는 것처럼 각 테두리에 몰딩이 들어가기 때문에 몰딩 작업할 때 또 실리콘을 다 메꾸고 하기 때문에 물은 안 들어갑니다.
정해진 규격보다는 차량에 맞춰 만드는 것이 캠핑카 제작의 특징. 한지처럼 생긴 것이 몰딩의 재료, 유리섬유입니다.
이것이 이제 다 해서 섬유를 수지에 적층을 해서 적신 다음에 로라 작업을 해서 기포를 다 빼면은 이제 이게 딱딱하게 이제 플라스틱처럼 제품이 됩니다.
유리섬유의 장점은 가변성, 틀의 형태에 맞춰 자유자재로 변신합니다.
이제 매트에다가 유리섬유에다가 굴려가면서 안에 있는 기포도 빼고 수지도 완전히 적시고 그걸로 가죠.
섬유를 쌓고 수지를 바르는 반복 작업, 끈기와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이대로 하루 정도 두면 모양대로 단단하게 성형이 됩니다.
순수한 유리를 갖다가 유리섬유를 액체를 묻혀서 만든 거라 그걸 절단하거나 연마할 때 분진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또 피부에 닿으면 따갑고.
공정 하나하나가 세심하게 이루어집니다. 이 역시도 유리 섬유로 만든 겁니다. 도대체 어디에 쓰는 걸까요?
차량 전두부 쪽 지붕이에요. 앞에 차 앞 바로 위에.
가볍고 단단한 데다 열과 습기에 강한 유리 섬유. 캠핑카 제작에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가구 역시 목적에 맞춰 제작되는데 이동 시 안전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수작업으로 만드는 캠핑카. 그만큼 제작 기간도 깁니다.
한 달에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많이 못 만듭니다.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기 때문에 2대, 3대, 많아야 4대 정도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전후좌우로 해보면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죠.
정확한 작업을 위해서 도면은 필수입니다.
이렇게 이제 자동차를 승인받기 위해서는 이런 도면들을 그려야 됩니다. 사면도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고객들하고 얘기를 해도 그렇고 뭐 제작을 할 때도 굉장히 이제 좀 더 쉽게 제작이 가능한 부분이죠. 조금씩 구체화하는 거죠. 구체화하는 거죠.
캠핑카 한 대가 공장으로 들어섭니다. 제작진에게 캠핑카를 보여주겠다는 이들. 그런데 형태가 좀 독특합니다. 지붕 부분이 확장되는 캠핑카. 지붕을 펴자 공간이 늘어나 순식간에 복층 구조로 변신.
겨울에도 되게 추울 때 여기서 겨울을 났거든요.
아, 그래요?
네, 한겨울에.
한겨울에도요?
예, 예. 일 때문에 금산에서요. 여기 보일러가 여기 깔렸거든요. 보일러가 돼 있고 이제 밑에도 있고요.
이 일 때문에 캠핑카 생활을 하는 이들, 캠핑카는 집이나 다름없습니다.
5월 초에 모처럼 놀러 갔다 왔네. 애들 데리고.
이분들은 산에서 뭐 오랫동안 장기로 생활하시는 분들이에요. 이 일터가 거기이기 때문에.
아, 어느 산에서?
사는 집이 아니라 일하는 자체가 벌목이라 가지고 산 위에 있어요.
응, 응. 아,
떠돌이에요.
떠돌이 생활하는 거죠. 떠돌이 생활.
그러니까
떠돌이에요?
네, 떠돌이.
네.
집은 원래 따로 있죠.
사람들이 땡겨보고 예, 막 문을 열어보려 그래요.
두드려보고 땡겨보고 두드려보고
그리고 땡겨보고 막 소리도 질러보고 자기네끼리 얘기도 하고 막 그래요. 많이 시끄러워요, 주변이 항상.
어디 거냐고 묻고 그 쓰기에 이제 불편한 거 있으면 또 얘기하잖아요. 대신 이사님한테 와서.
네, 아이 그럼요.
지붕이 오르락내리락하는 가변형의 캠핑카. 완전히 올라간 지붕 높이는 1m. 2층에서 앉아 지내기에는 불편하지 않은 높이입니다.
이제 보일러를 깔았으니까 그리고 또 그 위에 장판을 깔아주고.
자, 한쪽 닫아요, 한쪽.
주로 침실로 이용되는 2층. 보온을 위한 설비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온수 보일러를 깔고 그 위에 동판을 덧대 열이 오래 가도록 만든 구조. 장판까지 깔면 복층 작업이 끝납니다.
네, 지붕 선 좀 봐봐요. 네, 일직선이 됐는지. 그러면 얘를 옮겨 박자고요.
뭐가 좀 지금 잘 안 되나요?
아니요, 높이를 조절하는 거고요.
어,
높이가 네 군데가 균일해야 되니까.
어.
안전을 위해 수십 번 점검을 합니다.
지금 어때요? 그러면 그냥 가, 그냥. 양쪽 다 펴볼게요.
오히려 이게 정상적이겠는데. 예. 아유, 완전히 튼튼합니다.
아, 그래요?
예, 무지하게 튼튼합니다. 사람이 올라가도 괜찮아요.
아, 그 정도예요?
예, 그럼요.
최근 주거형 캠핑을 하는 이들이 늘면서 캠핑카도 다양한 종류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쓰시는 거죠.
고객의 요청에 맞추려면 각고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밖에서 물을 쓸 수 있게 되어 있는 그런 설비입니다. 나는 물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취사를 밖에서 많이들 하시니까 캠핑이라는 건 늘 전기가 없는 오지를 다닌다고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난방의 주된 연료는 디젤입니다. 자동차 연료를 같이 씁니다.
내부 점검이 끝나면 마지막은 천막 설치.
다 됐어요. 이제 닫을게요.
천막은 이중으로 제작됩니다. 외부는 비와 바람에 강한 천이 이용되고 내부는 습기 배출이 용이한 천을 씁니다. 완성된 캠핑카는 주행 시험을 거칩니다. 특성상 생명과 직결되어 있어 작은 문제점까지 찾아 보완을 하는 겁니다.
소음이나 진동은 뭐 이렇게 심하지 않은데요. 타이어가 공륜을 해서 뒤에가 접지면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면에서는 노면에 대한 그 민감하게 좀 반응들이 올 겁니다.
오후 4시.
간식대만 탁 되면 이렇게 앞에 딱 와서 대기하고 있어요. <laughs> 항상.
애들이요?
예.
작업자들도 잠시 한숨을 돌리는 시간.
요때가 이제 배가 좀 출출해질 때니까.
하나 드시겠어요?
네, 하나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허기도 달래고 이야기꽃도 피웁니다.
건데.
저마다의 사연으로 이곳에 모인 이들. 하지만 한 가지는 같습니다. 캠핑을 좋아한다는 것.
근데 진짜 고객이 와가지고 그 캠퍼를 보고 좋아하면 저희도 되게 기분 좋아요.
예.
아침 일찍 캠핑카 작업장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캠핑카의 구조가 독특해 보입니다.
저는 지리산에 살아요. 근데 커피차를 만들었어요. 캠핑을 하면서 여행을 하고 싶은데 그 커피를 팔면은 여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근데 이제 쓰다 보면은 좀 이렇게 고장이 나요. 그러면 이렇게 모아갖고 한번 와서 싹 수리하는데 잘해주셔요.
이거 소형 화물차이기 때문에 화물차에다가 이제 적재물로 캠핑용 유틸리티 박스를 실었다 내렸다 하는 거죠.
캠핑용 장치와 차가 완전히 분리되는 구조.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찬찬히 살피는 작업자.
누가 터졌나요?
예, 꺼요.
꺼요.
예, 됐어요.
확실해요?
예, 찾았어요. 여기가 뭐 폭 찍혔는데요, 이게. 이걸 손잡고 있으니까 새질 않네요.
아, 거기구나.
여기, 요거.
개개인에 맞춰서 제작한 세상에서 하나뿐인 캠핑카. 작업자들에게도 하나뿐인 작품입니다. 때문에 수리는 언제나 최선을 다합니다.
예, 어떻게 수리 잘 마치셨어요?
예, 잘하고 이제 또 강릉으로 넘어갑니다.
예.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좋은 캠핑 생활 하십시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우리 젊은 분들 수고하세요.
오늘도 하루가 끝났네요.
그렇죠. 뭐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몰라요. 금방 순식간에 가버리고 굉장히 일이 많고 이런 부분들이 시간을 굉장히 빨리 가게 하는 것 같아요. 잘은 못 만들어도 만드는 건 제대로 사실 못한다고 생각해요. 아직도 좀 어렵고 잘 못하는데 만든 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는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합니다.